구나 저거만 하고 있었어요.
왜 그래? With just two boats 여기 목적어 써봐. Competing in each race 목적격 보어 이렇게 써. 되네, 이렇게.
외워야 돼요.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거야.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With 명사 여기 써봐, 옆에다가. 이때 ing나 pp형 써줘. 알겠지? 아니면 전치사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체크해봐, 이렇게. 자, 필기해 빨리. 명사 목적어고 얘가 뭐냐면 목적격 보어야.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with가 어떻게 해석되냐면 얘를 뭐뭐 한 채로 또는 뭐뭐 하면서.
네.
그래서 이걸 with 동시구문이라고 그래. 뭐라 한다고? with 동시구문. 이거 써놔 빨리. 이거 많이 나와 얘들아. with 동시구문이야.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라고 해석이 된다 이거야. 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잘하고 있어. 자, 그럼 이때 시험에 나오는 게 뭐냐면 얘들아, 능동인지 수동인지 나오는데 봐봐. 얘랑 얘 관계가 능동일 때 뭐야? ing. 얘랑 둘이 관계가 수동일 때 뭐 써야 돼? pp형 쓰는 거야. 우리 시험에서는 네?
전치사일 때는요? 전치사일 때는요?
전치사는 시험에 내질 않아요. 고교 영어 과정에서는. 나중에 너네 텝스를 보거나 그럴 때는 물어보는데 네?
고등학교 때 나와요? 고등학교 때 나와요?
아니, 중학교 때부터 나와요. 이거 중학교 지문이잖아. 중학교 때부터 나와. 주니어 그거 중학교 지문들이야. 알겠지? 알겠지? 이렇게.
이게요? 이거 중3 때
그냥 Reading Expert 1 정도부터가 이제 중3에서 고1 정도 수준. 이렇게.
별로 차이 안 나요.
이거는 중2에서 중3 수준. 알겠지? 이렇게. 자, 뭐라고? 명사가 뭐뭐 하면서 명사 뭐뭐 된 채로. 이거 꼭 알아 얘들아. 이거 고등학교 때 고3까지 나온다. 지금부터 알지? 그래서 능동일 때 ing, 수동일 때 pp형 쓰는 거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얘들아? 단지 두 개의 보트가 경쟁하면서 이거야. 봐봐, 이 둘이 무슨 관계라고? 능동관계다. 어떻게 알아 얘들아? 여기 ing, ing 체크해봐 이렇게. 빨리 빨리 여기. 자, 이게 competing이 아니라 competed 라고 pp형으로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지, 안 된다 이거야. 여기선 안 돼. 왜? 두 보트가 경쟁을 하는 거잖아. 이해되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제 틀린 거에서 아, 여기도 밑줄 해봐. 여기 맨 마지막에 얘들아. Hoping to 여기 밑줄 해봐. 어법이 어법.
자, 여기 문장 어떻게 해석해야 돼, 얘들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데 그 이벤트 방문하지. 그 다음에 끊어줘봐, 끊어줘. 문장이 끝났는데, 문장이 완성됐는데 갑자기 또 ing 나왔어. 그러면 여기 원래 뭐를 써줘야 친절한 거냐면 커마를 써줘야 친절한 거야. 커마를 생략하기도 해.
아, 컴마요?
네네. 이거 뭐라 그래? 분사구문이라 해. 분사구문. 분사구문 알지? 뭐야 이거 어떻게 해석해 여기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 지훈아 빨리 필기해. 뭐 하면서 됐어? 이렇게. 뭐 하면서? 군중 속에서 왕자나 뭐 princess를 보기를 희망하면서. 되니? 이거 실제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여기 영국에서는 알지? 영국 알지?
네.
어.
별미별.
그래, 있잖아. 그 전통이.
나는 영국과 결혼하였다.
그죠? 자, 됐니?
<laughs> 그거 1세 아니야?
여기 됐어? 그럼 얘들아, 자, 쉬고 와. 화장실 갔다 오고. 자, 쉬고 오세요. 쉬었다 갈게.
아, 아파.
이거 끊고 간다.